Hello everyone. 낭독 대한민국 영어 중국어 날개 만들기. 낭독으로 영어와 중국어의 날개를 만들어 드리는 E&C 교육문화연구소 동반성장가 수잔입니다. 오늘은 335번째 영어 명언 시간입니다. 오늘의 명언은 강인하고 긍정적인 정신 자세는 그 어떤 놀라운 약물보다도 더 많은 기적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강인하고 긍정적인 정신 자세는 그 어떤 놀라운 약물보다도 더 많은 기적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패트리샤 닐, 패트리샤 닐. 이분은요, 미국의 여배우였는데요. 1920년에 태어나서 2010년, 그러니까 거의 90세를 사시다가 가신 분이네요. 미국의 여배우였는데 허드라는 영화로 아카데미 여우 주연상을 시상했다고 합니다. 자, 그가 한 오늘의 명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A strong positive mental attitude will create more miracles than any wonder drug. A strong positive mental attitude will create more miracles than any wonder drug. 자, 영어는 동사를 잘 찾아야 되죠. 본동사. 여기서는 동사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게 본동사인데 will create, will은 뭐뭐 할 예정이다. create는 창조하다. 어떤 일을 뭐 만들어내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동사만 찾으면 동사 앞에는 다 주어죠. 주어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하나의 strong, 강한, positive, 긍정적인 mental attitude, 정신 자세. 그래서 강한 긍정적인 정신 자세는 will create, 만들어낼 것입니다. More miracles, 더 많은 miracles, 기적을. more는 비교급을 나타내. 더 많은 비교급이니까 항상 뭐뭐보다라는 than이랑 같이 쓰여지죠. more than, 뭐뭐보다. than은 any wonder drug, any wonder 하면은 any 어떤 wonder 하면 놀라운, 여기서도 놀라운이라고 해석됐네요. 어떤 놀라운, 경이로운 이런 뜻인데 drug 하면 약물인데 주로 마약을 말하죠. 그래서 어떤 놀라운 약물보다도, 마약보다도 우리가 기분 좋아지기 위해서 뭐 마약을 먹는 것, 그거보다 더 좋은 것은 우리 정신의 자세가 긍정적인 고 강한 그런 정신 자세가 더 중요하다는 거겠죠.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A strong positive mental attitude will create more miracles than any wonder drug. A strong positive mental attitude will create more miracles than any wonder drug. 맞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도 내가 긍정적인 자세로 받아들이면 나쁠 게 없다고 하잖아요. 안 좋은 일이 나한테 다가오더라도 내가 그래 알았어. 내가 한번 해보지 뭐. 이렇게 긍정적인 자세로 받아들이면 그 자체가 또 좋은 일로 또 합력하여 또 다른 선한 일을 만들어내겠죠. 근데 아무리 좋은 것도 부정적인 사람한테 가면 또 안 좋은 것으로 또 만들어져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긍정적인 정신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명언 한 번만 더 읽고 마치겠습니다. 강인하고 긍정적인 정신 자세는 그 어떤 놀라운 약물보다도 더 많은 기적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패트리샤 닐. A strong positive mental attitude will create more miracles than any wonder drug. 감사합니다. 영어, 중국어, 날개 만들기. 바이바이.